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 시작한 차량은 기아 K nine입니다. 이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량이고요. 이제 시공 부위가 좀 많은데 여기 라인, 스피커, 포켓, 여기 수납까지 할 거고, 다른 데도 실내도 여러 군데 추가를 하셔가지고 작업은 한 일곱 시간 정도가 예상되네요. 순정 엠비언트 없는 차량 아무래도 좀 밋밋하죠. 이제 순정처럼 깔끔하게 거기다 더 추가까지 해가지고 전체 작업이 끝나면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더 K nine입니다. 이 차량은 시공 부위가 좀 많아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음, 우선 이 차량은 순정 엠비언트가 없는 차예요. 없는 차 중에 저희가 시공한 차량 중 가장 많은 시공 부위를 선택해 주신 것 같고요. 음, 우선 글로우 알지비 에어로 작업해드렸고 지금은 멀티컬러로 켜놓은 상태입니다. 기본 구성이 문짝 네 개 라인, 여기 라인, 그리고 대시보드 하나, 둘, 세 개 내비 연동, 그리고 어플 연동, 멀티컬러 개별 제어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이제 글로우 알지비 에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량 기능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깜빡이 켰을 때, 그리고 후진 시 엠비언트 off도 되고요. 에어컨을 키면 이렇게 파란색, 에어컨을 끄면, 히터를 키면 이제 빨간색 이렇게 작동을 하고요. 파란색. 그리고 이제 추가 옵션은 음, 풋등 일, 이 열 네 개, 여기 원래 스피커 순정 없는 차량은 요거 없잖아요. 요거 일 열 두 개, 포켓 네 개, 수납 네 개, 그리고 여기 가운데 무선 충전 자리 하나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시트백 라이트 뒤에 두 개, 여기 시트백, 여긴 비노출해가지고 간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순정 없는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간접은 안 되지만 아크릴로 매립해가지고 보시면 아주 깔끔해요. 여기도 같이 이렇게 해드렸고요. 어, 시트백 라이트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간접 조명으로 이제 점등이 되죠. 순정과 같은 완벽한 퀄리티, 아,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글로우 알지비 에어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제어가 되는데, 개별 제어가 무슨 뜻이냐면요. 어, 이 차량은 어떤 식으로 개별 제어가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문짝 여기 하나, 둘, 그리고 대시보드 셋, 여기 넷, 다섯, 그리고 여기 콘솔 따로, 여기 풋등 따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콘솔이랑 여기 시트백이 같이 묶여 있고, 대시보드 따로, 그리고 풋등 따로, 도어 각각 따로 따로. 그러니까 밝기를 각각 따로 조절도 가능하고 따로따로 on off도 가능합니다. 만약에 풋등 끄고 싶으면 풋등만 따로 끌 수 있고, 뒷도어 끄고 싶으면 뒷도어 따로, 뭐 요쪽만 끄고 싶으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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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 연동을 지원하기 때문에 내비에서 색깔 다 바꿀 수 있고, 그리고 어플로 전환해 가지고 어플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공 부위마다 따로따로 다른 색상이 점등되도록 이제 멀티컬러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글로우 알지비 에어 같은 경우는 무배선 컨트롤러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에서 실내로 오고 가는 배선 작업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할 때도 좀 좋죠. 아무래도 이제 사고 난다거나 뭐 좀 문제가 있었을 때 철판 자체를 뜯어내야 되는데 배선이 있으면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때도 있어요. 근데 에어 같은 경우는 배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그냥 철판 뜯어가지고 그냥 수리하면 됩니다. 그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글로우 알지비 에어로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이제 알지비 엠비언트가 그 가장 고장도 없는 제품에 컨트롤러까지 이렇게 좋은 걸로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화려하게 실내를 꾸미실 수가 있어요. K nine 엠비언트 이렇게 꾸미시는 거 적극 추-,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